관제사가 이제 조종사 속도를 줄이니까 이제 조종사분이 아, 그럼 저희는 언제 갑니까?
곧 인터체인지에서 빠져나가야 되는데 근데 계속 1차로로 가겠다고 하니까 그러면 나중에 사고 납니다 라고 말하고 싶은데.
UFO 같은 건 식별이 되고 그러진 않나요?
에어부산 725 대구 컨트롤 안녕하세요. Descend to reach 1000 by 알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에어부산 김태완 기장입니다. 조종사들이 비행 중에 가장 많은 대화를 나누는 분들이죠. 대구 ACC 관제사분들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항공교통본부 항공관제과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10년차 관제사 조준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도 똑같이 항공교통본부 대구 ACC에서 한 8년차 관제 중인 이재승 관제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분명히 오늘 이제 처음 뵀는데 저희는 이제 김해공항에서 주로 운영을 하다 보니까 김해에서 이륙하면 제일 먼저 컨택하는 ACC가 대구 ACC라서 굉장히 자주 인사를 뵙지 않았을까. 근데 여러분들 저희가 지금 ACC, ACC 그러는데 ACC가 뭐 하는 곳인가요?
이게 총 관제라는 게 세 분야로 나뉘거든요. 그래서 타워 관제, 그 다음에 어프로치 관제, 접근 관제라고 해서 그 항공기가 이제 이륙해서 항로에 도달하기 전까지 구간, 지역 관제라고 해서 이제 항공기가 항로에 도달한 다음에 쭉 목적지까지 가는 그 구간인데 그 구간을 항로 관제라고 하거든요. 저희 ACC는 Area Control Center라고 해서 항로 관제를 담당하고 있고 저희가 이제 그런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관제하면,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생각할 때 관제하면 대부분 다 솔직히 약간 타워에서 하는 걸 상상을 하시잖아요. 근데 실제로 이렇게 좀 선호하는 곳이 있으신가요?
아무래도 제가 볼 때는 언론의 역할이 좀 컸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인천 관제탑이 아무래도 가장 언론에 많이 이렇게 노출이 되다 보니까 이제 제가 새로 온 관제사분들 물어보면은 다 인천 관제탑을 그렇게 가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네네. 네네.
근데 사실 인천 관제탑은 모든 관제기관 중에 하나일 뿐인데 아무래도 그게 가장 많이 알고 거기가 가장 멋있어 보이고 좀 그런 것 같아요.
네네.
제가 볼 때는.
실질적으로 조종사들의 관제를 교신을 하는 대부분은 ACC다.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좀 알아주시면 좋지 않을까. 원래 그 항공기를 좀 좋아하셨습니까? 관제사가 되고 싶으셨던.
네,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이제 관제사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또 대학 관련된 대학에 진학을 하고, 예, 그리고 군대도 관제 전공으로 관제특기로 갔다 왔습니다.
네네. 관제 엘리트 과정을 거치셨나요? <laughs> 역시 항공 쪽은 약간 그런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취업할 때는 좀 공무원이 인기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항공 쪽으로 뭔가 공무원을 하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저는 관제사를 선택했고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런 관제사분들이 한국에 몇 분 계시죠?
아까 600명 정도. 네.
그죠?
네, 약 600명 정도.
600분.
네, 아마 계산하면 좀 0.0000 이렇게 될 겁니다, 아마.
0.0001% 중에 두 분이 여기 계신 거잖아요. 네. 영광입니다. <laughs> 한국에서 관제사를 한다고 하면 주변 분들이 약간 좀 놀랍거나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시나요?
그렇죠. 되게 신기하죠.
좀 많이 듣는 질문이 관제사라고 합니다. 소개를 하면 아, 관세사세요? 뭐 이러면서 예.
아, 관세청.
예, 그쪽이 아무래도 관제보다는 더 이제 대중들에게 더 널리 알려져 있다 보니까 오해 아닌 오해를 받는 거죠.
아.
예.
그러면 그분들이 생각하는 가장 흔한 질문이 뭐예요?
너 항공기 탈 때 할인 받아? 뭐 이런 <laughs> 가장 그런 기본적인 질문 하는 것 같은데요.
뭐 저한테는 이제 어디 공항에서 일하냐. 근데 사실 이게 지역 관제소는 어디 공항에서 일한다고 말하긴 좀 어려운 게 대구 지역 관제소는 공항 밖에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저는 아, 대구 공항에서 일한다고 그렇게 그냥 말하면 대구 공항 관제탑에 일하고 있는 걸로 알고 계세요, 주변 사람들은.
대구 ACC 그리고 또 인천 ACC 이렇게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대구 ACC는 주로 그러면 동쪽을 관할을 하시는 건가요? 한반도에?
아니, 일본 쪽으로 나가는 항공기들 아니면 이제 동남아로 가기 전에 그 잠깐 조금 부분 그 정도를 저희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주로.
하루에 몇 대 정도 관제를 하시나요, 그러면?
제가 어제 찾아봤는데 통계상으로 우리나라 공역에 이제 통과 비행 포함해서 1,300대 정도 비행하고 있어요.
ACC가 이제 두 개다 보니까 이제 만약에 인천 ACC, 대구 ACC 다 합쳐서 항공교통량으로 따지면은 지금 11월 달 기준으로 한 2,700대 정도 한다고.
네네. 하루에 2,700대가 우리나라 상공을, 우리나라 상공에 뭐가 떠 있는지 다 보시는 거잖아요.
네, 2,000. 예, 맞습니다.
특이하거나 뭐 이런 UFO 같은 건 식별이 되고 그러진 않나요?
UFO는 이제 몰래 몰래 다니기 때문에 안 보이겠죠, 레이더에. 예.
관제사분들이 제가 알기로는 이 똑같은 모니터를 보고 한 분만 앉아 계시는 게 아니지 않나요?
아, 예, 예.
그 한 섹터당 총 관제 자리라고 하죠. 자리가 총 3자리가 있어요. 그래서 RC석, radar control라고 해서 그분은 실제 항공기한테 지시를 내리고 그 옆좌석은 조정 관제석이라고 해서 말 그대로 조정한다고 하죠. 그래서 이 항공기와 RC가 교신하는 거 들으면서 아, 내가 뭘 협조해야겠다. 그래서 막 군과 협조해야 되면 군에 전화하고, 아니면 해외 기관과 통화를 협조를 해야 된다 그러면 해외 기관에 통화를 하면서 더 안전하게 비행을 할 수 있게 협조하는 역할을 하고, 그 옆에 석은 FD석이라고 해서 플라이트 데이터거든요. 그래서 비행 자료를 처리하는 석이에요. 그래서 총 한 섹터에 총 3개의 좌석으로 저희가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근무 패턴이 몇 분 일하고 몇 분 쉬시고 뭐 그런 게 따로 정해져 있는 건가요?
보통은 교통량에 따라서 다른데 보통은 1시간 일하고 한 30분에서 40분 정도 휴식하고 다시 1시간 근무하고 이런 패턴으로 보통을 돌고 있어요.
화장실 가고 싶으시면.
그때 이제 손 들어야죠. 네, <laughs> 이렇게 팀장님한테 손 들고 부탁을 해야 됩니다. 긴급 상황에서는.
팀장님이 오셔서 마이크 잡고 있고 화장실 빨리 갔다 왔다가 다시 오고.
조종사하고 관제사분들하고 이렇게 좀 서로 이렇게 교신으로 싸우는 경우도 가끔씩 있잖아요.
저는 실제 제가 직접 경험한 거 아닌데 옆에서 봤는데 새벽 시간에 동남아에서 이제 인천으로 많이 입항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종사분들도 새벽 비행하니까 지치셨고, 그리고 sequencing에 좀 민감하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관제사가 이제 조종사 속도를 줄이니까 이제 조종사분이 아, 그럼 저희는 언제 갑니까? 라고 실제 라인에서 이제 따지신 거죠. 그래서 물론 모든 상황을 정확히 설명드리지 못하는데 그 라인에서 아, 지금 항공기도 많고 이런 이런 이유 때문에 sequencing 뒤로 밀었습니다 하니까 아니 그래서 저희는 몇 번째로 가냐고요 하면서 이제 좀 말다툼이 됐죠. 그러다가 이제 옆에 감독관 팀장님이 오셔가지고 실제 마이크 잡으셔서 아, 지금 이거 항공 안전에 위해가 되니까 불만 사항 있으시면 나중에 랜딩 하셔서 물어보셔라. 지금은 그냥 관제실 따라 주셔라 하고 이러는 경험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가장 민감한 게 sequencing 조절할 때 감정이 좀 격해지면 이제 언쟁이 어느 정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삐지거든요. 저도 가끔씩 이렇게 이게 어쩔 수 없는 상황인 거는 알고 있어요. 특히 이제 저희 일본에서 한국 들어오게 되면 대략 그 동해안 쪽 동쪽으로 가니까 37,000으로 가는데 한 1시간 남았는데 한 31,000으로 내려가라고 이렇게 하실 때가 있어요. 아, 1시간을 6,000피트를 낮춰서 날아가면 연료를 한 400-500 정도 더 써야 되는데.
만약에 그 좀 더 순항고도를 그러니까 유지하고 싶다 하시면은 한 번 더 관제사한테 건의해보는 것도 저는 괜찮다 생각합니다. 관제사가 한 번 더 고민해보고 내가 수긍할 수 있다면 좀 더 보장을 해줄 수 있거든요.
네.
근데 뭐 거기서 이제 꿍해가지고 하시면은 이제 또 서로 상처를 받으니까 네, 한 번 더
아, 막 꿍하고 막 나이가 드니까 점점 삐져요, 사람이.
아니 대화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 정도까지는. 저도 이제 조종사분한테 <laughs> 좀 이제 항의를 받은 게 하나 있는데 private business jet이셨는데 고도가 이제 43,000 이렇게 높은 고도로 다니거든요.
네네네네. 네.
근데 그 항공기가 김포공항을 가는 거였는데 기장님이 계속 고도를 내려가기 싫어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내려가야 된다고 말했는데도 좀 많이 저기 화를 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곧 인터체인지에서 빠져나가야 되는데 근데 계속 1차로로 가겠다고 하니까 그러면 나중에 사고 납니다라고 말하고 싶은데 차마 그렇게 말은 못하고 그냥 이제 달래면서 고도를 내려가긴 했는데 그때 좀 많이 저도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외국인 조종사들이 가끔씩 이렇게 고집 부리는 친구들이 제가 들었을 때도 가끔씩 있더라고요.
말 안 듣는 조종사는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좀 미국 조종사들이 뭔가 이제 한 번 말해도 readback도 안 하고, 그래서 제가 한 번 또 말하면 그때 아 알겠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런 게 있는 것 같고, 발음 때문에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 중국 조종사분들의 발음이 저는 듣기 어렵더라고요.
관제사분들 유튜브 보니까 폰 뽑고 나가! 뭐 이런 게 있다고. 그게 뭔지. <laughs>
폰 뽑고 나가라는 의미가 보통 이제 훈련 관제사들이 OJT라고 해서 실제 자기가 관제석에 앉으면서 옆에 숙련된 관제사가 훈련을 하는 걸 말하거든요. 그럴 때 이제 이 훈련 관제사가 속된 말로 좀 뻘짓을 하면은 이제 뒤에 있는 이게 안전과 관련이 있다 보니까 이제 그럴 땐 좀 이제 열이 받아서 그냥 폰 뽑고 나가라고 이제 자기가 바로 관제를 하는 이런 상황이 있거든요.
근데 뭐 이런 상황도 있지만 또 다른 이유도 있거든요. 훈련을 너무 오랫동안 받아서 약간 휴식이 필요할 때 지금 거의 2시간 넘을 것 같으니까 좀 더 쉬고 와라 이런 의미도 있고요. 그래서 꼭 이렇게 뭐 화나서 나가라고 한 건 아닐 수도 있거든요.
저희는 나가라고 할 수가 없거든요.
예, 같이 근데 이제 만약에 옆에 아까 말한 RC 관제사와 옆에 협조 관제사와 의견이 일치하지 않을 때는 일단 저희도 협의를 통해서 결정하도록 하게 돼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잘 누구 말이 더 효과적이고 안전한지 고민해보고 이제 결정을 내리고.
뭔가 RC와 CO가 협의를 해서 뭔가 관제 지시했는데 그게 이제 팀장님이나 감독관님 마음에 좀 안 드는 거죠. 야, 이거 왜 이렇게 해? 라고 하는 경우도. 예. 근데 그 감독관님들이 뭔가 저희 거를 한 번 더 봐주니까 두 명이 실수해도 감독관님이 봐주고 감독관님도 못 잡은 걸 팀장님이 잡아주니까 이렇게 안전장치가 몇 개 더 있다고 생각해야 되나? 그래서 이제 감독관님이 뭐라고 해주면 오히려 감사하죠.
감사하지만 불편은 하죠. <laughs> 하지만 안전을 위해서는 필요하다는 거, 그죠? 그런 실제 그 에머전시 상황들이 뭐 겪어보신 적이 있나요?
저는 그 기체 문제로 여압 장치 문제로 빨리 내려가야 된다고 해가지고 원래 한 28,000으로 내려가다가 10,000피트까지 emergency descent 한 경우도 있고, 하나는 새벽 시간대였는데 갑자기 조종사분이 저한테 교신하더니 아, 저 좀 빨리 갈 수 있을까요? 물어보는 거예요. 저는 좀 긴장했죠. 이게 비상상황이 아닐까 했는데 한 분이 돌아가셨대요. 비행 도중에. 그래가지고 다른 승객들이 너무 동요를 하고 있다. 사실 이머전시 상황 아니니까 제가 어떻게 다른 항공기를 뒤로 밀면서 먼저 보내드리진 못했는데 그냥 갈 수 있는 한에서 제가 최대한 빨리 보내드렸던 이런 상황이 있었어요.
이 방송에서만 듣다가 이렇게 여러분들 직접 만나서 뵈서 굉장히 저는 즐거웠는데 저만 즐거웠는지는 모르겠지만 좋은 답변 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리고 앞으로 또 이런 기회가 종종 있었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오늘 오셔서 뭐 어떠셨는지 간단한 뭐 소감이라든지 이런 거 드릴 수 있을까요?
아, 네. 에어부산 오늘 사고 와서 정말 여러 가지 훈련동도 가보고, 네, 여러 시설들도 보면서 정말 에어부산이 정말 큰 항공사였구나라는 걸 또 다시 한번 깨달았고, 그리고 오늘 이렇게 인터뷰를 통해서 많이 질문 주셨는데 또 항공교통본부를 알리고 또 우리 지역관제소 홍보하는 좋은 기회가 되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번에는 꼭 저희 기관 오셔서 저희한테 소개할 기회도 좀 주시면은 꼭 한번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그래서 일단은 여기 오셨으니까 또 관제사분들이 관숙이라는 걸 하시죠. 저희 백시트에 다음 주에 또 탑승하게 되시는데 그 영상도 조만간 올라갈 것 같습니다. 이 영상 이후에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방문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